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 용서를 통해서 어떤 무엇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는가, 우리의 어떤 문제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결해 주셨는가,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또 하나님께서 그 죄 용서의 결과로 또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아 주셨다. 그래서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 법조문이라는 것을 어, 어, 좁, 아주 좁은 의미에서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죄 용서를 통해서 그 속죄 은혜를 통해서 폐해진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 구약의 그 모세의 율법 중에서 어, 죄의 예식과 관련된 에, 법조문들, 즉 다시 말하면 뭐 동물로 제사를 지내는 바로 그러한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지내는 것과 같은 그러한 그 모세 법 중에서 그러한 것들을 의미한다. 그렇게 아주 좁게 해석하는 견해도 있고, 그보다 좀 더 넓게 이제 모세 율법 전체를 이야기한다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앞에서 우리가 이 십이 절 말씀에서 살펴본 것처럼, 십, 죄송합니다. 십삼 절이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 우리라고 해서 이방인까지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좁은 의미에서 율법이라기보다 이것은 어, 이방인에게 있어서 또 양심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러한 에, 법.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정죄하고 심판하는 바로 그러한 모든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 또 단순히 또 좁은 의미에서 도덕법뿐만 아니라, 그래서 보통 인간의 윤리, 도덕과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관계에서 어, 어떻게 우리가 행해야 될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어, 법까지 포함해서 그 영적인 이 관계에 대한 규정을 포함하는 이제 그런 그런 의미에서 어, 이 법조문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또 우리의 구원받기 위한 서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진 또 복음의 가르침, 또 어, 교리적인 것도 그 하나의 그런 법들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나타난 것처럼 또한 어, 교리들도 어, 그것들이 어, 그러한 것들을 일부분들을 어, 보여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법조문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회의 관계를, 그래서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통해서 창조되고 하나님께 통해서 존재와 생명을 가지는 인간으로서 또한 이 모든 세계 가운데에서 그 관계 가운데 관계를 규정하는 그러한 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법은 아무도 이렇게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존재와 생명 자체로 우리가 그 규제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아담이 범죄했을 때에 처음 하신 질문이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말씀이죠. 어디 있느냐? 그래서 이 법 안에 있느냐, 또 하나님이 정하신 그 법 밖에 있느냐, 사실은 그러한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를 지으면은 이 법 안에 있다는 것은 이 법을 지킬 때에는 우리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지만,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의 법을 어기면은 처벌을 받으면은 바로 대한민국의 법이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교, 체포하고 구속하고 감옥에 가두는 그러한 것으로 이제 현실적으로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 법이라는 것이 여기서는 어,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거스른다는 것은 우리에 대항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에 대해서 우리 편, 말 그대로 우리 편이 아니라 이 우리를 오히려 공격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또 불리하게 한다. 불리하게 한다는 말은 좀 더 강한 말입니다. 그래서 거스르는 것이 어떤 것인지 설명하는 말인데, 이것은 불리하게 한다는 말은 구약에서 주로 원수에 대해서 사용합니다. 원수, 적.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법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이 우리에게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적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은 그 율, 하나님의 법이 우리를 심판하고 정죄한다고 해서, 정죄해서 우리의 원수처럼 어, 그렇게 우리에게 나타난다고 해서 그게 실제로 우리의 원수인 것은 아니죠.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기 때문에, 죄를 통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이 우리에게 원수처럼 우리를 심판하는, 우리를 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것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자꾸 우리가 이게 혼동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하나님의 법과 관련해서 아주 이렇게 여러 가지 오해들을 많이 하고 잘못된 관점에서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문제가 생길 때가 많습니다. 예. 첫 번째로는 이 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자꾸 인간의 그 법과 관련해서 생각할 때가 많아요. 인간의 법이라는 게 이제 뭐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법적으로 처벌받지만 사실은 그것을 회피할 수도 있고, 또 인간의 편의상 그 만들어 놓은 것이고도 있고, 또 법이 또 때로는 잘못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도 있, 있기 때문에 있다 보니까 그, 그 법이라는 것을 꼭 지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어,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죠. 또 법을 정해놓지 않았으면은 내가 처벌받지 않았을 텐데, 예, 법을 괜히 이런 법을 정해놔서 내가 이렇게 불편하다, 뭐 또 처벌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그 사람의 법과 관련해서 여기 오늘 이 말씀이 이 법조문으로 쓴 정서를 그런 관점에서 자꾸 이해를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하나님이 세우신 법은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이 세우신 법은 첫 번째로 완전하기 때문에 에, 그것은 어, 잘못된, 쉽게 말하면 어, 불합리하거나 때로는 어, 어떤 구체적인 경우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그런 법들이 아니라는 거죠. 완전한 법이고, 그래서 이제 구약 성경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법은 완전하다, 뭐 이런 이제 찬양의 시편 같은 데 보면 그런 찬양들이 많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법은 그냥 뭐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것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은 뭐 사람들의 경우처럼 뭐 편법으로 빠져나갈 수 있고 또 뭐 이 검찰이나 경찰이나 뭐 그 법을 집행하는 판사나 또 행정부가 잘못 집행하면은 어 뭐 적용이 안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고 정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에는 예외가 없어요. 예외가 없고 우리는 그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또 가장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법은 이 자연의 법칙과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요. 우리가 말 그대로 자연 법칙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 자연 법칙은 우리에게 우리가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서도 사실 이 하나님의 법은 또 이 자연 법칙과 같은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말씀을 내가 따르고 주님의 말씀에 따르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그게 이제 하나님의 법인데, 그것도 사실은 자연의 법칙을 어기면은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자연의 법칙을 어기면 이게 뭐 말 그대로 죽는 겁니다. 존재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래서 이 골로새서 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만물이 창조되고 모든 만물이 그 안에 섰다. 이 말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에서는 로고스 말씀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말씀이라는 것이 로고스라는 게 이제 법칙이에요. 법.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창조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창조, 창조되고 오늘도 모든 존재와 모든 만물들이 그 존재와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께 의존하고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법에 따라서 모든 만물이 존재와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의 법칙을 어기면은 존재를 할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존재하고 또 살 수가 없는 것처럼 어, 바로 하나님의 법이 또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 자연의 법칙은 하나님의 법의 이 물질 가운데, 세계 가운데 나타나는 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인간의 편의나 또 상으로 또한 그렇게 규정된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우리의 존재를 결정하는 문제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우리가 인간이 살면서 자연의 법칙을 어기면은 이제 육신 몸, 육신의 건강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생겨나게 되죠.
하나님의 법은 단순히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 정신과 영적인 부분까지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바로 우리를, 우리가 그 법을 따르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인간의 죽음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우리가 예수를 믿더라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뭐 의도적으로 내가 의식하는 범위 안에서 내가 그렇게 어떤 윤리적인 문제에 있어서 범죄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요즘 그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부정과 관련해서 그 나눈 것처럼 우리가 부정한 가운데 살아가고, 그래서 내가 알지 못하고 짓는 죄도 많고 또 내가 알지도 못하고 무지하기 때문에 참여하는 죄도 많아요. 그래서 아주 뭐 단적으로 요즘 뭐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벌어집니다만 러시아 사람들 중에 뭐 전쟁에 찬성하는 사람도 반대하는 사람도 있지만 러시아 거기에 찬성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그 사람들이 과연 그러면은 그 전쟁이 일어나는 그 범죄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얘기할 수가 없죠. 그 아주 우리가 쉽게 이제 알 수 있는 예가 그런 것처럼 뭐 예전에 히틀러가 독일을 히틀러가 그런 많은 범죄를 저질렀는데 사실 히틀러를 그런 권력을 가지게 만든 것도 독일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그 보면 그렇습니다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법을 다 지키면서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죄의 결과로 결국 우리는 우리의 육신이 자꾸 이제 죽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도 이 우리가 이 그 법조문으로 쓴 증서, 우리의 죄의 결과로 인한 그 채무 증서의 그 책임을 회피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것들이 바로 우리의 육신의 죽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아무도 모든 인간은 그 책임에서 회피할 수가 없어요. 그 책임의 결과로 물어지는 것이 바로 이 육신의 죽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바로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책임을 다 질 수 없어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그 책임의 결과에 따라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죄 용서를 통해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일으켜 주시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죄 용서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 용서를 우리의 모든 책임에서 우리를 사면해 주셨다라는 이제 증거죠. 그래서 십삼 절에서도 어, 우리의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십사 절에서도 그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은 바로 인생 살면서 내가 나이가 들어서 이 죽음을 향해 가는 그 육신의 노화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아, 내가 어, 말 그대로 어, 회피할 수 없는 이 법조문으로 쓴 나의 채무증서, 바로 그것이 바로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몸이구나. 내 몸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나이가 들어서 어, 병들어가고 죽어가는 내 몸이, 늙어가서는 내 몸이 바로 어, 법조문으로 쓴 증서임을, 증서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이 증거라는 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말씀을 해석하면서 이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해석하는 그런 견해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뭐 꼭 정확하지 않다라고 또 얘기하는 견해도 있습니다만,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우리 몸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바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그 채, 채무 증서를 어, 법조문으로 쓴 그 채무 증서를 가장 잘 드러내주는 그러한 일종의 증거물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우리의 죽음이 바로 그 채무가 집행되는 바로 그러한 집행영장과 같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몸에 집행되어서 결국 우리가 죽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예수님께서 대신 그 채무를 담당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 중요한 것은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앞에서 우리의 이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내가 이제는 어떻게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이제는 어, 세상의 그런 어, 나 그런 잘 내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살아감으로써 채무 증서를 지, 내가 자꾸 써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의 빚을 갚아가는, 그래서 이제 채무증서 자꾸 제 빚을 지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빚을 갚아가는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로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갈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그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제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